청아 창아 내 딸 청아 공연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들 하셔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한판 신나게 놀아보자고.
아이씨고 좋다. 야야야야. 아유, 약간 춤췄다 그냥. 그것도 되네 그냥. 아이고, 아이고, 뭔 일로 이렇게 사람들이 잔뜩 모였다. 여러분, 안녕들 하시오. 반갑습니다.
자, 전화. 여러분, 내가 누군지 아슈? 아이고, 그려. 내가 바로 천하제일 효녀 심초의 애비 심학규 심봉사가 바로 나요. 내가 본시 눈먼 봉사였는데 아 이렇게 눈을 떴어. 여러분, 내가 오늘 여기서 좋은 잔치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 어때요? 내 오늘 눈 뜬 사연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어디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자, 아니 듣고 싶으면 박수를 쳐야지. 난 다시 봉사로 돌아갑니다. 아, 안 돼.
우리 집 영감이요.
아이고. 여보, 마누라,
영감!
희하고 황홀한 꿈을 꿨어.
당신도 오색 구름 속에서 선녀가 학을 타고 우리 집으로 찾아왔어.
응? 태, 몽.
태몽이요. 천지신명께서 우리에게 자식을 처음 지어주셨단 말이요.
아따 이 사람아, 그 태몽만 꾸었다고 애가 그냥 들어주는가? 밭에다가 씨 뿌려야지. 임자 어디요?
아이고 여보 영감, 아직 밝은 대낮이요.
아니 눈먼 봉사한테 낮밤이 뭔 상관이여? 마냥 깎아먹기만 한디. 아 임자 어디냐니까. 임자.
아이고 여보 영감, 아 거기는 너네 밭이요. 너미 서방이 와서 안아주니까 그렇게 좋아요?
느낌이 틀려. 한 번 뜨면 혼동사질 뻔했네 그랴. 임자 어디요? 어디?
임자 여기요.
영감 이리 오시오.
아유 아파가요. 어유 아파가요. 어유 아파가요. 따끈한 똥똥 잘 찢는다. 어유 아파가요. 어유 아파가요. 어하 둥둥 내 딸이야. 하늘에서 떨어졌나 땅에서 불꽃 솟았나. 어하 둥둥 내 딸이야. 내 새끼야. 청아 아무 탈 없이 잘 자라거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유, 봉사님, 애어미가 죽었어!
예. 오셔 오셔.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야? 아이고
언제나 몰라요.
마누라.
지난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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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누라.
애 여기 있어.
아이고 불쌍해. 여기 계신 후덕한 부인네들. 아이고 여기 애미 잃고 눈먼 봉사 손을 잘하는 내 딸 청이요. 부디 남는 저 뒷거들라 우리 청이한테 한 모금씩만 좀 먹여주시오. 애저 좀 주시오. 여기 있어. 애저 좀 주시오. 우리 청이한테.
애 이리 주시오. 아유, 까꿍. 그 점잖게 생긴 여자가 인심 한번 야박하네. 아, 가슴도 그만하면 그냥 가 결혼하니까 애꼈다 언제 쓸라 그려. 아유, 치사스러워. 아이고, 아유, 청아, 이 아줌니가 젖줄게. 젖 먹자. 어머, 끔찍스러워라. 뭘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봐요.
아이 사람아, 나 눈먼 봉살세. 아무것도 아니야. 응? 아무것도 아니야.
어머머머머머머머머. 그 안에 들어가 계시오.
알았네. 우리 청이라 좀 배부르게 먹여주게.
애는 걱정 말아요.
단체 보이가 배야지.
아이고, 아이고, 불쌍하다. 불쌍한 청아, 많이 배고팠지?
아이고, 이 양반이 나보다 훨씬 낫겠네 그냥. 좋다 좋아. 영양 만점이요. 그냥 애 젖 좀 주시오. 뭐? 시려? 아이고, 부인이야 인심 한번 험하구먼. 아이고, 펑펑 남아 도는데도 싫다네 그냥. 아이고, 백슈 백슈. 아이고, 아이고, 청아, 너는 천상이 아줌니밖에 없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저씨, 아까부터 뭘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봐요. 집에 가서 아저씨 거나 실컷 봐요. 어째 너의 것을 넘보고 그랴. 어? 청아, 오늘은 아줌니 기분이 너무 좋다. <laughs> 오늘은 1+1 양쪽 다 먹으라 그래. 아이고, 아이고, 내 젖바는 힘 좀 봐. 아이고. 어우, 늑대들. 어우, 늑대들.
아이고, 대사 시방 뭐라고 했어? 눈을 뜬다고.
예?
아니 천말로 내가 눈을 뜬다 이 말이지?
내자 대비한 부처님을 모시는 중이 어찌 거짓말을 하오리까?
아이고 그래요. 어여 저거!
적다니요?
그 시주청이 공양미 300석 적으란 말이여.
공사님 우아한
아버지! 이게 웬일이시오? 개천에 넘어지셨어? 이게 어찌된 일이오?
맞느냐?
제가 늦게 와서 화가 나셨소?
아니다.
어찌된 일인지 말씀 좀 해보시오, 아버지. 답답해서 못 살겠소, 아버지.
나 네 애비 아니오.
삽니다 삽니다 본처녀 삽니다. 15세나 16세 본처녀 삽니다. 08사랑 누구 없소.
예쁜 처녀 삽니다.
살다 보니 별꼴일세. 사람을 산다고?
달라는 돈 다 줄 테니 고운 처녀 가시오. 예쁜 처녀 삽니다.
보시오, 보시오, 보시오. 아이고, 나 좀 보시오. 정말로 사람을 사시오?
댁 같은 사람은 안 사요. 일 없으니 저리로 가보시오.
오늘 이거 기분 확 잡치네요. 웜에 속 끌어, 웜에 속 끌어.
우리가 원하는 건 15세나 16세 된 고운 처녀요.
그 뺑덕이는 목소리만 고운 게 아니라 마음씨도 비단결 같구려.
얼굴도 이만하면 빠지지 않아요. 같이 살아 영감.
아니 시방 나이더러 영감이 됐어?
영감.
아이고, 듣기 싫지 않구먼.
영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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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감. 영감.
뺑덕이네.
어. 마누라.
에 마누라!
어명이요. 오전 사령이 나온다. 오전 사령이 나온다. 어명이요 들으시오. 조삼팔도 소경님네 오늘부터 맹인잔치 싸우니 한 맹인도 빠짐없이 다 참석하오 수서.
가세! 떠나세!
떠나세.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잘한다! 잘한다! 박수 쳐봐, 이거 박수 좀 쳐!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운동회는 맹고랭가 우리야 누가 우리로 키 크고 코 큰 남자 이거는 우리 영감 내다버리고 나랑 같이
야, 이거 왜? 뺑덕이네! 그 어째 신나서 하는 소리가 껄쩍지근여.
눈가는 멀었어도 귓구녕은 밝고.
뺑덕이네.
예.
만약에 말이오, 나보다 젊고 잘나고 돈 많은 놈을 만났는데.
어이 신봉사!
예.
고뺑덕이네. 아까 돈 많고 젊은 봉사하고 눈 맞아서 벌써 도망갔어.
뭐셔? 젊은 봉사하고 도망을 쳐?
아 그래 진즉에 갔어.
아이고 아이고 나쁜 년.
아이고.
내가 언젠가 이럴 줄 알았다 이게. 아이고 그냥 호랑이가 바싹 깨물어가거라 이년아. 아이, 눈만 등신이 황석정이지. 어찌 혼자 가요. 아이고. 그렇소만.
신맹인 여기 계시다.
내 달려.
자자자자, 어서 내전으로 돌아갑시다.
아니 다른 맹인들은 다 가만히 있는데 왜 나만 내전으로 가자 그러냐.
아, 위에서 상을 내리실지 벌을 내리실지 모르나 어서 들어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지 오늘 그 죄값을 치르는구나. 아이고.
신맹인 대령이요.
그 봉사 거주 성명과 처자가 있는지 물어보아라.
거주 성명과 처자가 있는지 물어보랍신다.
예.
예, 예, 아래리다. 소맹이 아래리다. 문안동녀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 3년이요.
아버지!
아우 깜짝이야.
아버지!
아우 깜짝이야. 아버지라니, 아버지라니, 아버지라니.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는 사람이요. 아버지라니.
아버지!
아우 놀래라.
옆에 눈을 못 뜨셨어. 빈담수 풍랑 중에 빠져 죽은 정이가 살아 여기 왔어.
저기를 내 딸 좀 보자. 보인다. 보여. 내 눈이 보여.
아버지!
청아.
박수!
우리 청이 아유, 시원하다 그냥. 진작에 눈 떠보니까. 지팡이야, 그동안 너도 나 따라다니느냐 고생 많이 했다. 이제 가서 푹 쉬거라. 자 여러분, 내가 이렇게 눈을 뜨는 바람에 천하 맹인들도 개평으로 다 눈을 뜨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마음의 눈을 활짝 활짝 뜨는데.
눈을 뜬다.
마음에 눈을 뜬다. 심천이 구성으로 쫙 쫙 쫙 번쩍번쩍 일시에 눈을 떠
버리란디
석 달여를 큰 잔치에 먼저 와서 참석하고 내려가던 공사들도 저희 집에서 눈을 뜨고 미처 방송을 하니 중도에서 눈을 뜨고 하나 뜨고 하나 뜨고 사랑에 뜨고 뜨고 하나 뜨고 성에 뜨고 앉아 뜨고 서서 뜨고 고양이 뜨고 실없이 뜨고 어이없이 뜨고 졸다 번뜩 뜨고 눈을 떠 보느라고도 뜨고 심지어 눈먼 짐승까지 모두
아니, 부회장 어디 갔어?
광명 천지가 되었구나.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당극패 우금치의 청아 청아 내 딸 청아 공연이었습니다. 네, 다 같이 우리 배우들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었지요? 네, 다음은.